예, 예.
만약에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영향을 받을 지역들이 어딜까요?
예. 팔월 달에 바로 시작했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시월 달에 한 거는 일종의 엄마가 매, 매 맞는다, 잘못하면 회초리 맞는다라고 한번 이제 폼을 잡은 거예요.
음. 예. 네네.
그거 자체로 이제 시장이 좀 주춤하기를 원한 거죠.
음. 그렇죠.
분양가 상한제가 어, 집값을 잡을 겁니까? 라고 하는 거는 저는 그건 동의하지가 않아요.
네.
장기 시장 전체로 보면은 시장의 공급이 줄어든다는 거는 시장에서 큰 호재거든요.
상반기 때 기억하시죠?
예, 예.
구월 달 전후로 상승할 것이다.
그렇죠. 예, 예.
이미 구월 전부터 야, 이게 아기곰 선생님의 말을 꼭 지키고자 하는 것처럼 시장이 따라 움직였단 말이에요.
예. 예. 아, 우리 저기, 저 국토교통부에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했죠. 원래는 그 시장 분위기 보면 팔월부터 올라갔어야 돼요.
예. <laughs>
팔월부터 올라갔는데 갑자기 분양가 상한제니까 주춤해가지고 한 달을 참아주더라고요.
네네. 네. 예.
<laughs>
아무튼 좀 추석 지나고 이게 좀 또 괜히 또 분위기가 좀 심상치가 않거든요.
예. 그렇죠. 예.
어, 좀 전반적인 분위기 한 번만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게 요즘 이제 시장을 얘기하면 사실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지역에 다 달라요. 사람들이 부동산을 갖다가 여러 군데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춘천에 갖고 계시는 분, 원주에 갖고 계시는 분, 뭐 군산에 갖고 계시는 분, 부산에 갖고 계시는 분, 서울에 갖고 다 다르잖아요.
다르죠. 예. 음. 그렇죠.
자기가 갖고 있는 거 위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굉장히 많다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현재 보면 지역별 차별화가 굉장히 진행이 된다.
예. 음. 네.
싸잡아가지고 지금 현재 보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시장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 상당히 이제 뜨거운데 지방 같은 데는 아직도 뭐 찬바람이 휘휘 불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보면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어, 그 지금 현재 보면 아파트가 오르고 있습니까? 떨어졌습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이제 통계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케이비 국민은행 시세로 보면은 이제 아직 팔월, 구월 달 지수는 이제 월말에 지수가 나오니까 이제 팔월 지수까지 보면은 그러니까 작년 팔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하면은 영 점 칠팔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네.
매매가가 일 퍼센트도 안 올랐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그럼 뭐 지금 현재 안정적이네. 그리고 이렇게 된 거는 과거 몇 년에 비해서 굉장히 안정적인 거예요. 이것만 보면은.
그렇죠.
근데도 살고 사람들이 보면 지금 안정적이에요. 그러면 막 인터넷 보면 댓글 보면 난리 치잖아요.
그렇죠. 매물이 없어요. 뭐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예, 예, <laughs> 난리 치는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이 살려는 데는 올랐고 사람들이 안 살려는 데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양극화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지방은 아직도 지방 일부 지방은 굉장히 지금 찬바람이 돌고 있고 서울은 굉장히 뜨겁고 이제 그런 이제 차별화되기 때문에 본인이 소유한 데 그다음에 본인이 관심 있는 지역만 보지 말고 전반적으로 시장을 봐, 봐야지 시장 분위기가 이제 흘러가는 걸 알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죠.
이런 얘기 난리도 아닙니다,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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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죠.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평균에 현혹돼 가지고 평균만 가지고 평가하다 보니까 이게 평균에는 상승한 지역도 있고 하락한 지역이 다 뭉뚱그려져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비싼 지역은 한 단지만 오르고 싼 지역들은 열 단지가 내렸는데 합쳤을 때 비싼 지역이 월등히 비싸면 상승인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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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그런 시장인데 많은 분들이 자꾸 말씀하신 것처럼 평균으로 뚱 쳐갖고.
예.
근데 그게 국토부도 그런 것 같고 일부 전문가들이나 언론사에서도 이렇게 평균 갖고만 얘기를 하니까 더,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평균 갖고 얘기하니까 거기서 이제 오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편차라는 개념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도, 옛날에 만약에 영 퍼센트가 올랐고 지금도 영 퍼센트가 올랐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하나도 오르지 않았다 그러면 옛날 같은 경우는 많이 오른 적은 일 퍼센트, 떨어진 적은 그냥 일 퍼센트 떨어지고 오른 적은 일 퍼센트 상승했어요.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음, 그냥 시장이 그냥 뭐 안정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똑같이 전체 평균은 영으로 나오더라도 오르는 적은 십 퍼센트, 떨어진 적은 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진 거 나오고 오른 적은 십 퍼센트 오른 거 되는 거니까 이게 굉장히 많은 이, 저기 인식의 격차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평균은 영인데.
그래서 예, 평균 둘 다 영인데 그래서 이 편차라는 걸 좀 봐야 돼요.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금액이 또 워낙 높다 보니까 이게 몇 프로 안 올랐다 하더라도 금액으로 또 굉장히 커 보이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럼요. 예. 예, 예.
오른 지역들은.
맞습니다.
예. 어, 결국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조금 뒤처졌다고, 좀 연기됐다고 말씀하셨는데, 많은 분이 궁금한 게 그런 거예요. 이제 시월 달 전후로 분양가 상한제는 할 것 같기도 하고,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기는 한데, 뭐, 분양가 상한제를 하겠습니까?
예. 예. 예.
말 것입니까? 뭐, 저희가 예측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예, 예.
만약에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영향을 받을 지역들이 어딜까요?
예. 어, 기본적으로 그 이제 그 분양가 상한제를 갖다 시월 달에 왜 팔월 달에 바로 시작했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시월 달에 한 거는 일종의 이제 부모가 엄마가 너 어, 매, 매 맞는다, 잘못하면 회초리 맞는다라고 한번 이제 폼을 잡은 거예요.
예. 음. 예. 네네네.
그거 자체로 이제 시장이 좀 주춤하기를 원한 거죠.
음. 그렇죠.
근데 정확히 얘기해가지고 분양가 상한제가 어, 집값을 잡을 겁니까? 라고 하는 거는 저는 그거 동의하지가 않아요.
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경제 기본 원칙이가, 견-, 기본 원칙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분양가 상한제는 과거의 경험치도 그렇고 또는 뭐 그냥 상식적인 이론적인 거로 보더라도 공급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어느 지역, 그러니까 이렇게 재건축과 같이 뭐 둔촌주공 그런 재건축과 같은 데는 음, 직접적인 손해를 보지만은 장기 시장 전체로 보면은 시장의 공급이 줄어든다는 거는 시장에서 큰 호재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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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는 저는 오히려 그걸 갖다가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그 이제 그 시장 측면에서 보면은 호재로 그러다가 분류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정도로 어, 어, 좀 이제 정부하고 좀 생각이 다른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정부에서 저걸 왜 그것다가 규제책으로 들고 나왔나. 그러니까 일부 지역이나 일부 상품에는 그것이 분명히 악재는 맞지만은 시장 전체로 보면은 어, 기본적으로 물건을 시장에 공급 못하게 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어, 가격은 이것 때문에 이제 오른 거고, 그걸 갖다 사람들이 많은 사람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걸 지적을 하고 또 어, 전문가가 아니라도 일반인도 쉽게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인기 지역의 신축 아파트는 지금 계속 신고가를 갖다 뚫고 있잖아요.
네. 네.
희소성을 보장해 주니까 정부에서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음.
근데 분양가 상한제를 왜 하려고 할까요? <laughs> 정부는 저도 좀 이해가 좀 안 가서.
그러니까 이제 병의 진단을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병의 원인을 갖다 이제 받아야 되는데, 어, 그 당시에 그 분양가 상한제를 하려는 거는 뭐냐면은 집값을 지금 현재 보면은, 어, 강남권 재건축이 그 이 시장을 갖다 교란하고 있다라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정부에서는.
예. 예. 음. 네. 네.
그래서 우선, 어, 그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반 분양가를 낮추면은 수익이 굉장히 떨어지지 않습니까?
음.
기본적으로 재건축이나 재개발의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거는 자기 대지 지분을 갖다가 일부를 팔아서 건축비를 충당하는 건데, 그 대지분을 어떻게 파냐면 길거리에서 막 그냥 뭐 이거 사세요 그런 게 아니라 일반 분양이라는 형태로 이제 하는 거죠.
음.
일반 분양하게 되면 대지분이 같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반대로 얘기하면 재건축이나 재개발하면 자기 대지분이 줄어드는 거고요.
음.
그래서 자기 땅을 딴 사람한테 파는 거라고요. 일반인들한테 파는 건데, 거기에 정부가 개입해서 시장 가격으로 팔지 말고 얼마 이상을 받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일반 분양 받은 사람은 로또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자기의 뭐 자기가 갖고 있던 이제 그 사람 소유주 입장에서는 소중한 땅을 남한테는 한, 한 번도 보지 않을 이제 일면식 없, 일면식이 없는 다른 사람한테는 굉장히 싸게 팔아야 되는 그런 약간 모순은 있어요.
음.
근데 그걸 함으로써 정부에서는 어떤 걸 노리냐 하면은, 그러면 이제 재건축이, 재건축이 이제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이제 재건축 투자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지 않겠느냐.
네.
그러면은, 어, 시장 전체가 잡, 잡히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건데, 어, 아까 그거는 전체 시장을 보지 못해서 그런 거고요.
음. 음.
그걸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 하면서 따, 그, 그 재건축만 걸리는 게 아니라, 재건축이나 재개발만 걸리는 게 아니라 일반 분양부도 다 걸리기 때문에 건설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익이 나지 않으면은 건설할 이유가 없는 거죠.
뭐 조합 입장에서 마찬가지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재건축, 분양가 상한제를 그래서 했을 때 과거사를 비춰봐도 공급이 줄었잖아요. 그 집때는 그래서 지금 세 번인가 네 번 했는데 다 줄었었고, 결국은 공급이 줄다 보면 그 고스란히 이 년, 삼 년 후에 이 입주 물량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세가도 오르고 매매가도 오르고 이렇게 지금 영향이 끼쳐졌었는데, 그럼 분명히 똑같은 영향이 생길 텐데, 어, 좀 우려가 되는 것들은 지금 이제 조합원들 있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공급이 줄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초기 재건축 재개발 하시는 분들은 더 이제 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업성이 줄어서 좀 힘들어하고 있을 텐데, 그런 분들한테도 사실 해주실 말씀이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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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이제 그분한테 해주는 게 아니라 정부, 정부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 정부의 역할은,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이제 시장주의자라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 그렇게 이제 이해를 했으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네. 어, 네. 음,
정부의 역할은 심판이라고 보거든요.
네.
정부가 들어가서 저기, 저 축구를 한다 그러면 공을 차면 안 돼요. 거기서 보면은.
음, 아, 예.
예. 한쪽 팀하고 한쪽 팀하고 이제 그 경기를 한다 그러면은, 하게 되면 거기서 시, 그 심판은 정확하게 룰을 만들고, 그다음에 그걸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보면 한쪽이 약간 지는 것 같아.
음.
그렇다고 해도 중간에 룰을 바꾸면은 그 경기는 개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갑자기 시합 중간에 룰 바꾸면 안 되죠.
예, 예, 예.
그러네요.
거기서 보면은.
<laughs> 네.
예. 그런데 이제 많은 병, 경우에 보면은, 어, 이제 사람들이 어떤 룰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동쪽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달리기를 한다고 그러죠.
네. 네네네.
동쪽으로 막 달려가는데 한참 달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심판이 아, 그쪽 아니야? 서쪽 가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음.
많이 달려간 사람은 손해가 되는 거고 천천히 들어간 사람들은 이익이 되는 거죠.
네. 그러네요.
물론 천천히 달려간 사람, 나중에 뒤처진 사람들은 어, 그런 결정을 갖다가 이제 그 찬성을 할 거예요. 동의를 할 거예요. 와, 내가 이럴 줄 알고 내가 천천히 달리는 거야.
그러네요. 어.
또는 와, 저거는 확실히 우리를 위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지만은 그걸 몇 번 와, 와, 동쪽으로 서쪽으로 몇 번을 할 때는 사람들이 그다음부터는 이제 움직이지가 않죠.
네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시장이 움직이지 않고 경제가 그래서 이제 침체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심판을 봐야 된다는 말씀 너무 좀 공감이 되는 것 같고요.
예.
그러네요. 진짜 부득이하게 그냥 방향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그냥 선의의 피해자들이 생기게 생겼으니까 그러네요.
예. 그렇죠. 그다음에 요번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어, 형식적으로는 소급 적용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소급 적용인과 이제 실질적인 소급 적용이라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소급 적용이란 뭐냐면은 어떤 룰이 만들어지고 내가 그 룰에 따라서 거기 시장에 참여할 것인가 아니 참여하지 않을 것인가를 결정권을 이제 시장 참여자한테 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미 다 참여하고 나가지고 룰을 바꿔버리니까 그 사람은 빼도 박도 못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럼 둔촌 주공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보면은 이미 이제 막 철거가 상당히 이제 진행돼 있고 이제 이주비는 미리 다 지급이 된 상태예요.
음. 그렇죠. 이 주 다 끝났는데. 네.
이주비가 지급됐다는 거는 금융권에서 그 돈을 뭐 조합이 빌렸던 어떻게 누가 빌렸던 이자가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 상태에서 지금은 재건축을 스톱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분양가 상한제 하게 되면은 처음에 계획했던 거 사업계획과는 굉장히 달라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정책의 어떻게 보면 일관성이라던가, 그러니까 어, 우리가 예측 가능한 정책, 예측 가능한 이제 그런 행정을 해야지, 어, 사람들이 우르르 동쪽으로 가는데 갑자기 서쪽, 그러다 서쪽 가다 보니까 남쪽 이런 식으로 하면은 권력자 입장에선 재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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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재밌지만 거기서 뛰는 사람들은 재미 하나도 없거든요.
네네. 그래, 누구한테는 재밌을 수도 있겠네요, 진짜.
예, 예.
그러네요.
군대 가서 선착순 한번 해보셨어요? <laughs> 그거 재미, 예, 예, 재미 하나도 없어요.
<laughs> 고참 됐을 때 후배들 한번 시켜본 적은 있었죠.
<laughs> 시킨 사람만 재미, 시킨 사람만 재밌어요.
당하는 사람들, 당하는 사람들은 그렇죠. 예.
예,
이게 권력의 맛이라는 게 또 그런 것도 있겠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예,
아, 이 군대라는 게 참 묘한 걸 경험하게 해주네요, 진짜.
맞아요.
<laughs> 아, 아무튼 분양가 상한.